황해도 만신 이혜진 선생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또 영락없이 또 뭐 가야죠.
선생님 예, 가야죠.
<laughs> 이어서 가는 거 다 알아.
예, 바로 가겠습니다.
옷이 똑같아가지고.
예, 바로 가겠습니다.
<laughs> 그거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네.
어? 네.
네, 선생님 2021년 신축년 네, 띠운세.
자, 네. 나 왜 갑자기 up됐는 줄 알아요?
왜요?
내가 용이거든.
아, 4월.
어. 나도 내 거를 지금 이제 얘기하면서 이제 궁금해. 어떻게 돌아갈지.
네, 용용 죽겠지.
용용 죽겠지 한번 해볼까요?
네, 용한TV의 용용 죽겠지.
네.
네, 가겠습니다.
네, 용한 TV의 용용 죽겠지.
네, 네.
갑시다. 돈 하나만 주세요. 제가 이제 어떤 분들이 오면은 가끔마다 이제 물에다, 이제 이거는 옥수그릇이 작아서 그러는데 물에다가 이제 돈을 띄워놓고 돈점을 볼 때가 있어요.
네.
이제 그게 뭐 매번 있는 거는 아니고 어쩌다 한번 그러는데 이제 그 분들이 이 돈에서 이제 조화가 일어나더라고. 그러니까는 한참 얘기하다 보면 지 혼자 막 나가. 돈이 나가든지 이게 이제 구부러지든지 구부러졌다가 펴지든지 하는 게 있으니까 그냥 요대로 이거는 그냥 두고 저는 이제 22살에 네, 그 경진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그래도 선생님 얼굴을 잡아야 되니까. 네.
알아서 하라고 내버려 두세요. 마지막에 얘기해 드릴게요. 자, 이제 22살의 경진생 분들은 올해 좀 이제 집안에 경사수가 좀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이 분들은 나이가 이제 어린 만큼의 이제 시험 자체의 이제 운이라든지 복학을 하시는 분들이든지 또 이제 잠깐 왜 그 코로나 때문에 학교 또 휴학했다가 다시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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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길한운으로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네가 그 처음에 이제 대학을 들어갔을 때는 이쪽 학과를 갖다 갔는데 내가 이게 마음에 안 들어.
네. 네.
그러면 이제 다른 쪽으로다가 자기네가 좀 이거를 좀 바꿔갖고 가는 것도 괜찮아요.
네.
그리고 이 분들은 워낙에 연애 인기에다가 그런 끼 쪽으로 풀려야 되는 사주를 많이 갖고 있어.
네.
그리고 전문계통 쪽.
네.
그러니까 여자지만, 여자라고 하면 여자지만은 용의 머리가 돼야 돼.
네. 음.
그리고 여자 그 용띠들이 굉장히 이게 뭐냐면 그 우두머리에 올라 앉아 있으려고 하는 근성이 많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분들이 뭐 의사라든지 뭐 변호사라든지 뭐 이런 전문계통 쪽으로 어떤 거를 갖다 지금 준비를 하시고 계시는 분들이다 그러면 올해는 굉장히 좋은 일이 많이 좀 있을 겁니다.
아.
그리고 특히 근데 이제 이 분들하고 22살에 경진생하고 안 맞는 달이 4월달이에요.
음.
그래서 4월달은 마음고생 몸고생을 좀 많이 하니까 이 4월달은 좀 액달이 애군이 이제 좀 액살이 좀 치고 들어온다?
네. 아.
이런 이제 달이야. 그러니까 이 4월달만 좀 지나가면 용이 물을 만나는 달이 5월, 6월이야.
음.
5, 6월, 7, 8월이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때는 이 사람들이 괜찮아.
음.
근데 4월달은 많이 힘들어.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괜히 시비 질투, 막 이간질 이런 게 좀 많이 생겨요.
네.
그러니까 좀 인간을 좀 인간 때문에 시달릴 수가 있으니까 좀 인간을 좀 가려서 만나라 그래.
네.
그러니까는 그것만 좀 조심을 하시면 4월달은 조금 편안하게 넘어가실 것 같습니다.
네. 항상 말 끝에 이렇게 좋은 기가 나오네요.
네. 네. 왜냐하면 할 건 하라는 거야.
네.
인간이 자기네가 조심할 거는 조심을 해야 되지.
네.
점사를 보러 올 때는 왜 보러 와요? 왜 보러 와?
궁금하니까 오겠죠.
궁금하니까 오잖아.
네.
그러니까 궁금해갖고서는 이제 물어봐서 얘기를 다 해줬어.
네.
근데 삼천포로 빠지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음.
그럼 꼭 당해. 근데 내가 알고서는 어떻게? 미리 예방을 하잖아.
네.
조심도 하고.
네.
아, 이달에만 조심하라 그랬어. 그러면 그 달은 또 피해갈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그런 사람들은 편안하게 넘어간다는 거지.
음.
근데 말을 안 듣고 삼천포로 빠지는 사람들은 꼭 앞에, 코앞에 자기 앞에 딱 떨어져야지 아코 이러는 거야 그때부터.
음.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은 이제 때는 늦는 거예요.
네.
이미 뭐 다칠 거 다 다치고 뭐 어디 막 찢어지고 깨지고 다 했는데 그걸 아무리 꼬매놓은들 무슨 소용 있어.
그쵸.
깨진 독에다가 뭐 붙여놨다고 해서 그게 물이 안 새냐고. 그러니까 그렇듯이 좀 올해는 인간 때문에 시달릴 수가 있으니까 인간을 좀 많이 가려서 만나라.
아.
친구 조심해라. 그런 소리가 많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이제 34세 이제 무진생 분들은 올해 조금 이 사람들이 운수가 굉장히 편안하게 좀 펼쳐지는 운이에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이동 변동, 어디 이게 뭐 지금 해외로는 못 나가니까 타지의 변동 같은 거.
네. 네네. 네.
그러니까 내가 살던 타간살이를 내버려 두고 타간객지 생활을 하라는 거야.
음.
본 거기는 두고.
네네.
그래서 출장을 자주 왔다 갔다 할 일이 생긴다든지 또 다른 곳에다가 뭐 그런 거 있잖아.
음.
뭐 집을 하나 더 구한다든지 뭐 이런 거에는 굉장히 좀 좋은 일이 많이 생기니까 재물이 많이 늘어요.
아, 네. 네.
34인데 그래도 이분들은 조금 운에서 많이 차고 들어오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재물이 많이 느는 달이니까 올해는 좀 돈복 좀 싸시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한테 인덕도 좀 싸시고 그렇게 하면은 인사받고 칭찬받을 일이 좀 많이 있다 그럽니다.
네. 네네. 아, 네. 네.
4월달은 이분들한테 대려 기회예요. 그래서 어려운 기회를 좀 박차고 나갈 수 있는 그 운이 들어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기를 좀 찾을 수 있는 그 달이 4월달이니까 4월달에는 조금 여러분들 34살에 계신 분들은 좀 희망을 가지시는 게 괜찮겠고, 이분들도 북쪽은 조금 불리하니까 손재수가 끼고 재물이 조금 따라, 재물이 좀 손재를 입을 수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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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니까는 북쪽만 좀 조심하시래요. 그리고 북쪽으로 집 사면 안 됩니다.
아, 네.
네, 그것만 조심하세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46살 바로 갑니다.
네.
병진생분들. 왜 물이 먼저 먹고 싶으냐면 목이 말라, 이 사람들이.
음,
목이 많이 말라. 뭔가를 욕심은 많아서 막 갈구하고 내가 막 가지고 가고 싶은 거는 많은데 그거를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지금 막 내 거에다 못 집어넣어.
네. 음, 네네.
그래갖고 막 속앓이를 해. 속앓이를 하다 보니까 열이 올랐다 내렸다 열이 올랐다 내렸다 막 하는 수야.
어,
그래서 올해는 이 분들이 조금 마음을 좀 평정심을 찾고 좀 내려놓고 나면 3, 4, 5, 6월 되면은 꽃이 피고 잎이 피듯이 다시 옛바람이 한번 분다 그래.
네. 네. 음, 음,
예. 그리고 46세 이 병진생 분들은 신의 그런 기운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 네네.
신의 제자들이 많고 그런 기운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좀 신액이 따라.
네. 음,
올해는 신축년에 좀 충이 되고 좀 저기 하는 운이기 때문에 자기가 조금 많이 그거를 이렇게 돌을 닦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좀 마음을 많이 좀 내려놓고 움직이다 보면은 신에서도 도와주고 또 인에서도 도와주고 주변에서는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이 많단 말이야.
네. 음, 네.
근데 내가 항상 받은 이만큼 줘야 돼.
음,
뭔 얘기인지 알아? 어떤 사람은 지 거만 막 먹고서는 나 몰라라 하고 배째 그러는 사람도 많은데 이 사람들은 받은 이만치 받은 것만큼 다 더 많이 토해내야 돼.
네. 음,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그런 거 자체에서도 조금 뭐라 그러나 남들한테 많이 베풀고 나서도 내가 상처를 받고 당연히 내가 줘야 되고 부모 형제 동기 일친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자수성가를 해야 되는 사주고 내가 벌어서 내가 써야 되는 사주고 그러는데 지금 3, 4월 달만 조금 지나고 나면은 5, 6월, 7, 8월, 9, 10월부터 조금 이제 오르막으로 쫙 올라가기 시작을 해요.
네. 음. 아, 네.
그래서 다시 옛바람이 불기 시작하고 돈의 재물을 만진다 이래. 그리고 4월 달에는 식구가 늘고도 기쁨이 생기는 그 달인데
네.
가족이 는대.
음.
그러니까 애기 없는 사람들은 애 하나 또 점지될 수도 있으니까 희망을 좀 가지세요, 여러분들.
음. 아,
애기 기다리시는 분들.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축하합니다, 여러분들. 임신 안 돼갖고 고생하시는 분들 꼭 애 하나 저기 뭐야 점지돼서 좋은 일로 그 있으신 분들 있으면 전화 주세요, 저한테.
네. 네.
<laughs> 제가 이름 작명해 드릴게요.
아,
네. 돈이 안 말리잖아요.
음.
안 말리잖아.
아, 이게 원래 이렇게 사람 말리나요?
말려요. 말리는 집은 말리는데 돈이 안 말리고 가만히 계시잖아. 움직이는 요동도 없어. 그러니까는 그냥 가지고 있는 것만 건사하고 잘 그냥 지금 지키는 것도 빠져나가는 거 없이 그냥 그래도 내 밥그릇에다 숟가락 담그고 먹는 것만으로도 지금 그냥 감사하게 생각하고 3, 4월 달 저기 되고 나면은 집안의 경사도 일고 또 내가 여태까지 고생한 만큼에 대한 보람도 나한테 다시 찾아오는 해운년이니까 조금만 참고 기다리세요.
음.
너무 안달복달 하지 마시고요.
네.
자, 이제 드디어 58 갑진생 분들입니다.
네.
이분들은 정말 그러니까 사람이 이렇게 좀 쉴 때는 좀 이렇게 쉴 줄도 알아야 되는데 쉬지를 못해.
음.
그래서 그냥 뭐 저기 한다고 그냥 딱 부러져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손해를 보는 게 많아.
네.
그러니까 좀 둥글둥글하게 갈 때는 좀 둥글둥글하게 가고 또 쉴 때는 좀 쉬어야 되는데 그런 거로 인해서 아마 손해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네. 음.
모가난 사람들은 아닌데 남들이 범접할 수 없어.
네.
그러다 보니까 오해를 하는 경우도 많고 저 사람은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야 이러고 또 생각하는 경우도 많아.
네.
그러니까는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올해는 엄청나게 바쁘게 돌아가는 운이고 또 이 분들이 동서팔방에 막 쫓아다녀야 돼.
네.
막 움직이고 활동량이 엄청나게 많아요.
음. 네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
뭐 좋은 일 생기겠죠?
좋은 일은 생기는데 몸이 많이 축이 나지. 몸이.
그러네요.
그러니까 몸수에서 조금 조심 좀 하셔야 되고 헛된 욕심은 금물이니까 올해는 그냥 뭐 이쪽에 동서남북이 다 열렸다 하더라도 이쪽에서 안 되는 거는 그냥 가감하게 버릴 건 버리고 포기를 할 건 포기하고 아닌 건 아닌 거고 긴 건 긴 거고 딱 이게 양단부리가 딱 갈라져야 돼.
네. 네. 음.
다 주워 먹으려고 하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음.
무슨 얘기인지 알죠?
네네.
그러니까 작은 것을 얻고 큰 손해를 볼 수가 있어.
네.
그러니까는 금전의 회전은 막 돼서 들어오긴 하는데 내가 작은 것을 얻고 큰 거를 놓칠 수가 있단 말이야.
음.
그러면 큰 거를 얻기 위해서는 작은 거를 희생을 해야 되잖아.
그쵸.
근데 그거를 두 가지를 다 갖고 가려고 그러다 보면 엄청나게 올해는 좀 많이 손해를 본다.
음.
그러니까 집도절도 아닌 거 괜히 끼고 앉아서 힘들게끔 막 놓지도 못하고 지지도 못하고 양쪽에다 저울질만 하고 계신 분들은 한쪽은 빨리 놓으세요. 그러면은 괜찮습니다.
욕심을 살짝만 내려놓으시면 네,
그리고 네네. 그리고 4월 달에는 이분들이 되려 고기가 물을 만난 격이라서 엄청나게 좋은 일이 파동이 일어나요.
네. 음.
막 들어와. 그리고 횡재수가 막 따르고 주변 사람들이 막 도와줘. 그냥 막 옆에서 막 물살 밀리듯이 막 이리 치고 저리 치게끔 막 해가지고 이 사람을 막 만들어줘.
음. 음.
그런 기운을 갖고 있으니까 이 분들은 정말로 운이 왜 그런 거 있잖아. 막 야 이게 무슨 갑자기 웬일이야. 나한테 뭐 생각지도 않았던 막 이런 일들이 들어와. 희한하다 막 그러고 자기가 막 이렇게 꼬집어 볼 정도로 그렇게 좀 생각지도 않았던 일들이 들어오니까 올해는 진짜 58에 갑진생 여러분들 좀 기대를 좀 많이 하시고 작년엔 진짜 힘드셨을 거야.
네. 음. 아.
나도 엄청 힘들었거든요. 작년에. 정말 죽어라 죽어라 했습니다. 무당인 나도.
아.
근데 왜 그러냐면 나도 신을 모신 사람이지만 그 해운년 자체하고의 그 여파가 나도 인간인지라 똑같이 오더라고요.
네. 음.
뭐 아무리 신에서 뭐 빌어서 막아주세요. 뭐는 안 했겠어. 뭐 풀으라고 풀고 뭐 하라고 뭐 하고 하는데 크게 칠 거를 작게 치고 가는 것 뿐이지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똑같이 겪고는 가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작년엔 저도 돈으로다가 손절을 엄청나게 많이 봤거든요.
아.
근데 그게 뭐냐면 마음을 바꿨어.
아.
아, 내 몸 안 친 게 어디냐.
음.
그래서 내 몸이 재산이잖아.
음.
그래야지 여러분들한테 내가 또 이렇게 앉아서 영상도 찍어주고 떠들기도 해주고 좋은 일도 해줄 수 있잖아요.
음. 그쵸. 음.
그렇듯이 저희도 또 뭐 신의 그런 가호가 있고 깊이가 있을 때 말을 안 듣거나 삼천포로 빠지면 할아버지가 한 번씩 이렇게 회초리를 칩니다.
아.
그러니까 알고도 또 그렇게 되는 경우도 많고 작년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예시를 다 받고 했는데도 아 그냥 칠 거는 또 치더라고요.
네. 음.
돈으로 치고 인간으로 치고 네가 자식 때문에 좀 그럴 거다 했는데 그 여파가 오긴 오더라고.
음.
그래서 많이 좀 마음고생 몸고생도 하고 넘어갔지만 또 여러분들 올해 작년에 나쁜 일이 있었던 분들은 그만큼 여파가 또 올해는 또 좋은 일로다가 오는 해운년이니까 희망 갖고요. 용용 죽겠지 한번 해봅시다. 저희 진짜 용용 죽겠지 한번 해야죠.
네.
이제.
영영 좋겠지?
네, 네. 예, 여러분들 용띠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네.
저도 화이팅하고 촛불 발언 또 오늘 하고 도당에다가도 또 이제 뭐 그 멀리 타국에 계시는 분들이 한국에 못 오셔갖고 이제 촛불 발언 해달라고 하신 분들도 제가 이제 해드리려고 왔는데 언제든지 간에 여러분들 조금 그 이렇게 촛불 발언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가 이제 당산이 엄청나게 영험하신 곳이고 또 이게 촛불 발언을 하면 엄청나게 또 그거를 빨리 소원을 이뤄주시는 곳이라서 여기에서 또 촛불 발언 하신 분들이 선생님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서는 너무 좋은 일이 생겨서 감사합니다 하고 또 인사도 많이 오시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촛값 한 자루값 주시면 제가 그 생년월일하고 나이하고 주시면은 제가 발언해주러 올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문의해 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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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네. 네네. 네. 네. 네네.
어떻게 됐던 올해 이제 신축년 한 해 4개월 이제 갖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또 금방 곧 이제 또 내년 또 해운년이 오니까 남아있는 8개월 동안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무사무탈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